자, y가 2분의 1x를 2의 마이너스 x라고 합시다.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밑으로 적을까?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뭐의 부호를 바꾼다? Y 부호를 바꾼다. 그래서 마이너스 y에서 마이너스 넘겨서 적으면 y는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라고 적을 수 있고, x 방향으로 a만큼 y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x 방향으로 x 대신 x 마이너스 a 뒤에다가 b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. 두 점을 지나요? 대입을 해봐야 되겠지. 그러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더하기 b. 얘만 좀 정리해서 한번 다시 적어보면 마이너스 1 넘길까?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에 2에 a 더하기 1 더하기 b 이런 형태로. 그 다음 마이너스 9랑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9랑 마이너스 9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예요. 더하기 b예요. 예, 굳이 마이너스를 한 번 더 적을 이유는 없네. 요렇게 되었어요. 이런 정도로. 얘도 요거 마이너스만 좀 정리합시다. 마이너스 2에 a 더하기 2에 더하기 b가 돼요. 그러면 b를 소거하는 형태로 생각을 해보면 b는 첫 번째 식에서 b는 얘가 붕 넘어가게 되면 2의 a 더하기 1 마이너스 1이 되고, 두 번째에서 b 놔두고 얘를 붕 넘기게 되면 2의 a 플러스 2의 마이너스 9가 되고, 요거 꼬다리 앞으로 내리면 2 곱하기 2의 a 마이너스 1인 거고, 여기 꼬다리 2의 2승 4 앞으로 내려오면 4의 2의 a의 마이너스 9가 되고, 얘를 빼면 2의 2의 a가 되고, 얘가 넘어가면 8이 되고, 그래서 a는 2가 되는가 보다. 그러면 여기로 다시 한번 가볼까? 요 식에서 a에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달았으니까 플러스 3 되고 더하기 b 되고, 그래서 b는 넘어가서 플러스 8 빼기 1 하니까 7이 될 거고,